레드 비를 만나냐. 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우스 지프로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이 맵 자체가 질럿 푸시 오면 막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게 사람들이 괜히 포크포크 하는 게 아닙니다. 포크포크. <clears throat> 일단 여기 한 사발이 아까 어떤 놈이야, 이거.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열받는다. 게임이 안 된다, 갑자기. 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테란은 자원도 안 모여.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말 같지도 않은 포커짓을 당해서 그래요. 내가 진짜 오늘 S 찍을 때까지 잠 안 잘 거라. 내가 오늘 찍고 간다, 내가. 오늘 S 갑니다. 정말로. 아, 꺼져. 이러니까 저사기 하는 거야. 드론 봐. 사거리가 드론은 엄청 높아요. 근데 방금 드론 사거리, 와, 이게 가스랑 이게 동시에 올라가는 종족이 있다? 땡컴하고? 와, 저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땡컴아, 아, 땡, 땡으로 먹고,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아, 너 그냥 가, 임마. 아, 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게, 땡을 먹네?
아, 근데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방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땡 먹고 가스 스프 다 올라가는 거. 와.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이거. 아, 말이 취소해, 그냥. 설마 막 저글링이 막 에그 하나당 막 두 마리씩 나오진 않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럴 거야. 음, 못 들어가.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와. 와, 드론 존나 빨라. 와. 와, 드론 안 죽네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와, 피가 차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 야, 갈게, 야, 갈게. 아, 매너 존나 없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아, 저그 했으면 벌써 S 갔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이라서 지금 약간 오래 걸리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몇 팩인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주종 저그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도 저삭이라 저그입니다. 아, 한 마리 나온다고요? 두 마리 아닌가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laughs> 오늘 찍습니다. 그럴 일 없습니다. 대충 맞을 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거 막았잖아.
필요하십니까?
어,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터렛 안 지어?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뮤탈 와서, 아, 이거 저글링 올 거예요.
일단 막고 역습을 갈 건지.
이거 백 퍼센트 저글링 쑤시려고 지금 액션 취하는 거거든요, 상대방. 그냥 방어해주면 이겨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그럼 먹었겠지? 안 먹었어, 올인이죠.
아프세요?
히드라.
아프세요?
전 다 알고 있어요, 상대방의 플레이를. 봐, 이거 할 게 없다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이게 저는 상대방의 플레이가 다 보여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되냐? 진출하기 전에 벙커 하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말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러면서 찍어주고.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지금쯤이면 에스씨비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자세히 말하세요.
서플 또 막혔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네? 터렛이 사기라고요?
호출하신 분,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 두 번까지 딱 봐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직 lurker 전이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방업도 미리 눌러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잘 싸워야 해요.
호출하신 분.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집중할 때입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뮤컨 좀 하는데? 뭐지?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 뮤컨을 좀 해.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럴커 나왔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잘 싸워야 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음, 내 마린 더 쌩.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연구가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 돼. 나의 탱크 안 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어디가 아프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친구들.
잘 싸워야 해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본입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게 아닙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아, 벌써 또 하이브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호출하신 분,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음, 디파 안녕? 저한테 안 통해요, 디파일러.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잘 싸워야 해요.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준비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지금 가스가 모자란 상황이죠.
아, 게임은 끝났죠, 이미. 즐기고 있는 거예요.
모자란 기분이 들까요?
일단은 충분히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전 가끔 답답하면 무한맵을 합니다.
게임은 십 년 전에 끝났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dder C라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적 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지금 가스가 모자란 상황이죠.
어디가 아프세요?
왜 안 나가지?
가스는 왜 항상 모자란 기분이 들까요?
일단은 충분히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래서 전 가끔 답답하면 무한맵을 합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땡.
치료가 필요하십니까?